오케이. 이거 방금 맞는 거구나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조플입니다. 예, 일반 영상 굉장히 오랜만이죠. 그 제가 오늘 일반 영상 찍게 된 이유, 바로 이 제가 개쩌는 라이벌 전용 마우스를 찾아왔기 때문입니다. 아, 마우스랜다. 키보드. 하하. 제가 쓰고 있던 거는 베놈 육십 에이치고요. 이 키보드를 찾아가지고 이걸 한번 써보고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라이벌 들어와 주시면서 잠깐만요 여러분들. 근데 여기서 지금 영상에서 뭐가 바뀐 점 없나요 지금? 지금 영상에서 아시는 분들은 아셨겠지만 지금 제 옷이 바뀌었습니다. 예, 왜 바뀌었냐? 예, 제 녹화입니다. 원래 앞에 영상을 녹화를 하고 녹화본을 봤는데 앞에 부분만 소리가 살아있고 뒤에 부분은 싹 그냥 개 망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지금 뒷부분 라이벌 촬영하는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일주일 만에. 뭐 일주일 동안 이걸 사용해보긴 했고요. 이거 다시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들어와 아무나 바로 사용해봅시다. 아, 백사십사 렙으로 내가 뭐 상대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원래 라이벌 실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예? 아니 잠시만요. 아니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죠. 아 씨발. 예? 아니 근데 건설 나 맵 잘 모른단 말이야 이거. 어 뭐야. 어 님들 이거 방금 지랄 인정? 아니 이게 왜? 예? 아니 님들아, 내가 오늘 그냥 게임 좀 버트. 아니 나쁘지 않은데 키보드? 아 근데 내가 일주일 써서 그런지 좀 적응이 됐어 이 키보드에. 아 그리고 이 키보드에 쫓는 거 있습니다. 소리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거. 아, 아 실수로 한 번 써버렸어. 어딨어? 예? 예? What the? 아 하필? 영상 찍고 있을 때? 라리다랄. 친구 아레나 가야지. 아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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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하고 있습니다. 아레나 맵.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나에 대한 맵을 안 따라주는 거지? 라이벌 나 싫어해? 아 그래 안 해줄게요. 예? 얘 자살하는데. 얘 지금 그거 그거 하려는 거 아니야 이거? 그 뭐냐, 점프 패드 조각 찾으려고? 아 그렇네, 맞네. 야르 야르 너 못해 임마. 야르 야르. 와! 이 새끼! 아, 이게 승리로 인정 안 됐어.
그럼. 아, 근데 원래 제가 쓰- 음. 근데 유튜브 하시는 분들 좀 저한테 연락 좀 주세요. 저도 다른 유튜버들이랑 라이벌 같이 하고 싶어요. 밑에 음, 같이 디스코드 친추해서 갑시다. 아, 저 새끼 알피지 들어. 맞다, 이 미친 새끼. 깍깍깍깍깍깍. 어, 미친 새끼 저기 있어, 미친 새끼. 됐네요. 아! 음. 아니, 알피지를 들어? 아니, 야, 친구야. 나 왜 요즘, 어, 나 좀 제대로 된 판이 없냐? 아, 전기톱 소리 들렸는데. 안 돼. 어, 내가 먼저 이겼어. Nice, nice, nice! 내가 먼저 잡아버리면서 빠른 에임 서칭 좋았죠. 아니, 이게 나야, 님들아. 아니, 이게 안 맞아. 봤다! 확실하잖아! 아니, 근데, 아니, 님들아. 다들 이게 평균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. 근데 내가 못한다니까, 라이벌을. 내가 그렇게 잘하는 사람이 아니야. 확인했다, 친구야. 와. 와. 나야? 아니? 이 키보드 덕분이야. 아, 그리고 레이저 형님들, 예? 저 이 정도 했으면 좀 광고 한 번만 주시죠. 예. 아, 친구야, 쫄리니? 마, 쫄리나? 와, 이 새끼, oh my god. 와. 이지, 브로. 끝. 아니, 너무 쉬운데? 예이씨. 아, 님들아, 아니, 생각보다 나쁘지 않음, 이거. 진짜 뭔가 나쁘지 않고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예, 나쁘지 않아요. 아, 한 판만 더 돌, 더 돌려볼까? 오케이. 야, 한 판만 더 돌려보자. 한 판만. 아레나 가야지, 근데. 아니, 또 부두야? 아니, 부두 재미없는데? 아, 애들이 근데 왜 부두를 좋아하냐? 어딨어, 친구? 친구야. 이 형한테 맞고 싶냐? 나도 내려가 줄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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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, 이게 왜 안 맞아? 나이스. 아, 나 그냥, 어, 총체적, 아니. 아, 나 진짜 총체적 난간이네, 그냥. 와, 따마, 나 그거 메인 뭐야? 얘들아, 음. 아니, 근데 내가 못하는 거야. 이 새끼, 미친 새끼야?
커트. 아니 이 새끼 뭐해? 친구야 너 뭐해? 너무 쉽잖아. 아, 이 친구 또 어디 갔어? 또 어디 숨냐? 여기구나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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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그냥 바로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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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뭐야, 안 나갔는데요? 나이스! 끝! 피니시. 열세 네 개까지 정립돼버리면서 끝! 여러분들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아, 여러분들 구독 누르시면 스키 이벤트 자동으로 참여됩니다. 곧 스키 이벤트 할 거니까 구독 눌러두세요. 아, 그리고 여러분들, 예, 아니 천 명, 백 명, 아니 오백 명 그런 유튜버들도 좋으니까 여기 디스코드로, 여기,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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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여기 디스코드로 그냥 한 번씩만 연락 주세요. 같이 합시다, 라이벌. 예? 같이 즐겨요. 좀 저 혼자 하니까 재미없어요. 예? 그리고 이 키보드 나쁘지 않아요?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한, 이 키보드를 한번 잃어버렸다 하면 한 번 더는 구매 의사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 정도까지였으면 광고 한번 주세요. 그럼 안녕. 너 뭐야? 어우.